여러분 안녕하세요. 조리사 자격증의 모든 것 요리공작소의 HaRoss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한식 조리산업기사의 석류탕을 만들어 볼 건데요. 석류탕은 한국 전통 요리로서 만둣국에 속하는 요리입니다. 모양이 석류 모양처럼 생겼다고 해서 이름이 붙여졌는데요. 마지막에 주름 잡는 부분을 포인트로 잘 신경 써주셔서 만들어주시면 무난하게 완성하실 수 있습니다. 우선 완성 사진부터 보도록 할게요. 이제 재료 소개를 시작으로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마늘, 대파, 두부, 표고버섯, 숙주, 미나리, 무, 닭가슴살, 달걀, 소고기, 이 세 가지 재료는 교차오염되지 않게 따로 분리해주세요. 밀가루, 흰후춧가루, 잣, 간장, 소금, 참기름, 깨, 식용유, 이상 열여덟 개의 재료를 이용해서 석류탕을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제일 먼저 소고기 육수를 끓여주세요. 소고기는 키친타올에 감싸서 핏물을 제거하고 넣어주세요. 대파 신 부분은 육수에 넣고 남은 부분은 다져주세요. 마늘은 꼭지를 제거하고 절반은 다지고 절반은 육수에 넣도록 할게요. 밀가루는 반 컵 정도 반죽을 해줄 건데요. 덧가루로 쓸 한 큰술 남겨주셔야 됩니다. 체에 내려주세요. 소금 간 살짝 해주세요. 이렇게 해서 부드러운 반죽이 완성되면 오 분 정도 숙성시켜주세요. 육수가 완성되면 면보에 한번 걸러주시고 편육은 사용하셔도 되고 버리셔도 됩니다. 국물이 뜨거울 때 소금, 간장으로 색과 간을 맞춰주세요. 소금 한 작은술, 간장 한 작은술, 연한 갈색의 육수 만들어주시면 됩니다. 육수가 완성되면 바로 야채 데칠물을 끓여주세요. 데칠 야채를 손질해 보도록 할게요. 숙주는 거두절미 해주세요.
무는 이에서 삼 센티미터 길이로 채 썰어주세요. 미나리도 이에서 삼 센티미터 길이로 잘라주세요. 두부는 판에 눌린 부분을 제거해주시고 면보에 수분을 제거해준 뒤에 곱게 으깨주도록 할게요. 손질한 숙주, 무, 미나리는 끓는 물에 데쳐낸 뒤에 찬물에 헹궈주시고 수분을 꼭 짜주셔야 됩니다. 표고버섯은 밑둥을 제거해주시고 이에서 삼 센티미터 길이로 얇게 포 떠서 채 썰어주세요. 자, 채 썬 표고버섯도 수분 제거 한번 해주세요. 황백지단을 붙여주면서 닭가슴살을 다져주도록 할게요. 소금 간 살짝씩 해주세요. 달걀 지단은 한 작은술씩 붙여주세요. 닭고기는 곱게 다져주세요. 지단은 반대쪽도 익혀주세요. 석류탕 반죽을 해보도록 할게요. 다진 닭가슴살, 여기에 두부, 미나리, 무, 숙주, 표고버섯을 넣어주세요. 다진 파마늘도 넣어주세요. 지단이 양쪽으로 다 익으면 식혀주세요. 여기에 소금 삼분의 일 작은술, 흰후추는 소량만 넣어주세요. 깨는 소량 부셔서 넣어주세요. 참기름 반 작은술 정도 넣어주세요. 잘 섞어주세요. 만두를 일정하게 만들기 위해서 솔을 계량 스푼으로 한 작은술씩 뗀 다음에 일곱 개 만들어주도록 할게요.
자, 이렇게 해서 만두소를 일곱 개 만든 뒤에 만두피를 밀어주도록 할게요. 지름을 약 이 센티미터 정도로 긴 막대 모양 만들어주신 뒤에 일 센티미터 두께로 똑똑 잘라주도록 할게요. 크기가 일정한지 확인한 뒤에 다시 소분해 주시고 덧가루를 발라서 지름 육 센티미터, 두께는 영 점 이 센티미터로 밀어주세요. 이렇게 밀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만두피 미는 작업이 끝났으면 이제 소를 넣어서 성형해 주도록 할 건데요. 그 전에 만들어놨던 육수를 냄비에 끓여가면서 만들어 주도록 할게요. 먼저 만두피 안에 소를 넣어주세요. 동서남북 네 방향으로 먼저 살짝 잡아주도록 할게요. 자, 이렇게 접었다면 다시 사이사이를 한 번씩 접어주세요. 이렇게 주름을 잡았다면 이번에는 옆으로 돌려서 주름이 시작되는 요 위치 부분을 집게 손가락으로 잡은 뒤에 꾹 눌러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누른 뒤에 모양을 정리해주세요. 이번에는 바닥에 설 수 있게 밑바닥 부분을 평평하게 눌러주세요. 이렇게 작업을 해주시면 되고, 시험장에서 잣이 지급이 된다면은 가운데 잣을 박아주셔야 됩니다. 이런 식으로 총 일곱 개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다시 한번 만두 일곱 개의 높이가 일정한지 체크해 보셔야 되고요. 잣이 풀리지 않도록 잘 박아주셔야 됩니다. 밑부분이 반드시 평평하게 나와야지 완성 접시에 담았을 때도 옆으로 눕지 않고 세워져서 나갈 수 있습니다. 육수가 끓어오르면은 바로 넣고 익혀주도록 할게요. 냄비 바닥에 달라붙지 않도록 잘 저어가면서 약 삼 분간 익혀주도록 할게요. 황백지단은 일 점 오 센티미터의 마른 목골로 만들어주세요.
식은 편육은 삼 센티미터 길이로 편 썰어주세요. 썰어놓은 편육은 만두와 함께 끓여주세요. 중간중간 거품 제거도 해주세요. 이렇게 해서 만두가 충분히 익으면 완성 접시에 담아주도록 할게요. 국물은 주름까지 부어주세요. 이 위에 만들어 놓은 황백지단을 띄어서 제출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석류탕을 완성해 봤고요. 이제 석류탕의 평가 기준에 대해서 간단하게 얘기해 보도록 할게요. 첫 번째, 시험장의 요구사항에 따라 만두의 개수를 잘 확인해서 만들어 주셔야 됩니다. 두 번째, 잣이 분리되지 않도록 잘 박아서 제출해 주셔야 됩니다. 세 번째, 석류탕은 지금처럼 세워져서 나올 수 있도록 만들어 주셔야 되고, 만들어 놓은 석류탕의 크기가 일정하게 나올 수 있도록 만들어 주셔야 됩니다. 자, 이렇게 해서 석류탕을 완성해 봤는데요. 혹시라도 궁금한 점 있으면 밑에 댓글 남겨주세요. 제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하기 꼭 눌러주시고요. 여러분 다음 시간에 만나요. 안녕!